드, 드, 들었어? 쉬는 시간을 먹는 마술이라고 했지?
쉬는 시간을 먹는 마술이라고 했어.
쉬는 시간을 먹는 마술? 어쩐지.
어쩐지.
어쩐지 쉬는 시간이 점점 줄어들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어.
선생님이 점점 작아지고 있어.
정말 선생님이 작아지고 있어.
무서워.
어? 선생님이 나가신다.
알림장 쓰러 오시려나 보다. 교실로 오시겠다.
교실 대여!
만약에 말야, 만약에 말야, 쉬는 시간 없어지면 어떨까? 끔찍해. 만약에 말야, 만약에 말야, 공부 시간만 있으면 그건 어떨까? 만약에 말야, 만약에 말야, 급식 시간 없어지면 어떨까? 쉬는 시간 없는 세상 생각만 해도 생각만 해도 너무 끔찍해.
쉬는 시간 없는 세상? 어떻게 살아? 난 살 수가 없어. 급식 시간 없는 세상도 어떻게 살아? 난 살 수가 없어. 쉬는 시간 없는 세상? 난 쉬는 시간을 지켜낼 거야. 공부 시간도 지켜낼 거야. 만약에, 만약에 말이야, 공부 시간만 있다면 그건 지옥이야! 그건, 그건 지옥이야!
만약에 말야, 만약에 말야, 쉬는 시간 없어지면 어떨까? 만약에 말야, 만약에 말야, 공부 시간만 있으면 그건 어떨까? 만약에 말야, 만약에 말야, 급식 시간 없어지면 어떨까? 쉬는 시간 없는 세상 생각만 해도 생각만 해도 너무 끔찍해.
공부만 해야겠지. 무조건 공부만. 일 교시 영어 마술 시간 끝났군. 또 공부해야지. 이 교시 수학 마술 시간 끝났군. 또 공부해야지. 삼 교시 과학 마술 시간 끝났군. 또, 또 공부만 해야 돼. 무조건 공부만.
만약에 말야, 만약에 말야,
쉬는 시간 없어지면 어떨까? 만약에 말야, 만약에 말야, 공부 시간만 있으면 그건 어떨까? 만약에 말야, 만약에 말야, 급식 시간 없어지면 어떨까? 쉬는 시간 없는 세상 생각만 해도 생각만 해도 너무 끔찍해. 얘들아, 우리 선생님이 쉬는 시간이 왜 쉬는지를 알아보자.
오, 좋은 생각인데.
오, 좋은 생각인데. 저건 누구지? 넌 누구야?
선생님이란다.
작아지더니.
뭐라고?
아. 울지 마, 울지 마. 아니, 선생님, 어떻게 그런 꼬마가 되셨어요? 선생님도 변신마법을 이용하셨나요? 아, 저도 지금.
그게 아니라 요즘 아주 특별한 걸 먹었더니 이렇게 되네.
그럼 그걸 먹으면. 야! 조용히 해라, 도영아.
내가 뭘 먹었다는 거지?
아니, 아무것도 아니에요, 선생님.
선생님!
오늘 하루 마술 공부는 즐거웠니?
아니요.
선생님!
왜?
선생님은 쉬는 시간을 어떻게 생각하세요?
없어져야 돼!
그래서 그걸 먹고 있었던 거군요. 야! Shut up, mouth!
그게 무슨 말이니? 그게 무슨 말이니?
아니, 아무것도 아니에요, 선생님. 하고 싶은 말씀하세요.
혹시 너희들 내가 쉬는 시간에 먹는 걸 봤니?
네, 봤어요. 그리고 쉬는 시간이 점점 줄어들고 있다는 것도 느끼고요. 전 쉬는 시간이.
하하하! 너무 맛있단다. 처음엔 힘들었지. 보이지 않는 쉬는 시간에 보이는 물체로 만드는 마술을 실현하는 것도 힘들었고, 또 그걸 먹는 것으로 만드는 것도 힘들었고, 하지만 지금은 너무 맛있단다. 그리고 쉬는 시간이 점점 줄어드는 거 보면 아주 기분이 좋아.
아. 울지마, 울지마. 선생님, 저희는 쉬는 시간이. 야! 선생님은 쉬는 시간이 왜 싫으세요?
난 쉬는 시간이 싫어.
저도 쉬는 시간이 싫습니다.
역시 반장이다. 쉬는 시간 없애고 모든 시간을 공부 시간으로 바꿔야 돼.
저도 선생님처럼 쉬는 시간을 다 먹어 없애고 싶어요.
정나, 정민아, 너희도 나처럼 쉬는 시간 힘들구나. 너희들! 쉬는 시간 없어져야 그런 일 안 생긴단다.
그게 무슨 말씀이죠? 그런 일이 뭔데요?
쉬는 시간에 생기는 아주 나쁜 일이지.
그러니까 그게 뭐요? 그런 일이
심부름 시키고 내 물건 맘대로 쓰고 때리고 약 올리고 아주 못살게 굴고
때리고 약 올리고 아주 못살게 굴고. 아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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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알았지? 그래서 그런 일이 벌어지기 쉬는 시간 다 먹었어야 한다. 정아야, 정민아.
예, 선생님.
조금만 기다려. 쉬는 시간 곧 다 없어질 거다.
예.
그럼 선생님은 또 쉬는 시간에 먹으러 가야겠다. 아참! 정아나, 정민아.
예, 선생님.
너희에게 알려줄 일이 있단다.
뭔데요?
알려줄까 말까?
알려주세요. 저희도 놀 수 있다면 좋겠습니다.
쉬는 시간에 다 먹었은 후에는 급식 시간에 먹을 거란다.
네?
자, 이만.
서!
어떡해.
이럴 수가. 그렇다면 선생님이
어릴 때 쉬는 시간이면 아이들한테 학교 폭력을 당한 거지.
학교 폭력? 말도 안 돼! 학교 폭력을 당했다고 쉬는 시간을 없애려 한다고? 게다가 급식 시간까지? 이건 말도 안 되는 사건이야.
야, 말이 돼! 어른들과 함께 있는 시간에는 학교 폭력이 잘 안 일어나지만 우리끼리 있는 시간에 학교 폭력이 일어나죠.
아니, 그러면 이십사 시간을 선생님의 감시 아래서 살게 하지 그래.
이십사 시간? 이 교시다 이 교시 끝 쉬는 시간은 바로 삼 교시, 삼 교시 끝 사 교시다 사 교시 끝 급식 시간, 급식 시간은 오 교시. 학교 밥은 끝나다 바로 공부 시작하자. 바로 공부 끝나다 집에 가서 공부 시작하자. 자유 시간은 없는 거지.
가는 거야!
어디로?
가는 거야!
어디로?
쉬는 시간을 지키기 위하여!
선생님 설득하러? 선생님한테 애교 떨러?
선생님을 괴롭히던 친구들을 만나러! 우리 우리 막! 빠라밤 빠밤 빰빠밤.
어? 선생님의 어린 시절인가?
나의 시간이동 마술이 성공한 건가?
아직 가지 마. 음... 저기를 봐.
뭐 하려는 거지?
얘, 얘들아, 선생님이 쉬는 시간을 먹고 꼬맹이로 변한 모습이랑 똑같은데?
정말 그렇네. 아, 바다, 바다, 바다 좋다. 바람 좋다. 물내 좋다. 향기 좋다. 바닷소리 좋다. 꺾여버린 나무 길을 잃지 더러워진 바닷물은 소리마저 서글프지.
알아.
향기 잃고 지내는 건 너무 싫어. 맑은 소리 갖고 살고 싶어. 바다처럼 꺾여지기 싫은 마음들은 누구라도 누구라도 그럴 텐데. 향기 잃고 지내는 건 너무 싫어. 맑은 소리 갖고 살고 싶어. 바다처럼 꺾여지기 싫은 마음들은 누구라도 누구라도 그럴 텐데.
잘생겼다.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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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희들 누구야? 너, 너, 너희들도 날 괴롭히고 여기까지 따라온 거야?
그, 그, 그게 아니야.
너, 너 우리의 선생님이야.
너, 넌 우리의 선생님이라고.
우리는 실시간 이동 마술을 써서 선생님의 어린 시절에 너, 널 만나러 온 거야.
서, 선생님. 아니도! 서, 선생님! 아니도!
아, 조용히, 넌 좀 조용히 해!
어떻게 불러야 되지?
너 쉬는 시간이면 친구들한테 괴롭힘을 받았지?
쉬는 시간뿐만 아니야. 급식 시간에도 방과후에도.
내 말이 맞았어. 방과 후 자유시간까지 없애려 할 거야.
아! 너 또 왜 우냐? 좀 울지 마!
만약에 말야, 만약에 말야, 쉬는 시간 없어지면 어떨까?
좋지!
어! 만약에 말야, 만약에 말야, 공부 시간만 있으면 그건 어떨까?
글쎄.
만약에 말야, 만약에 말야, 급식 시간 없어지면 어떨까?
급식 시간까지?
아이고, 경사났네. 쉬는 시간 없는 세상 생각만 해도 생각만 해도 너무 끔찍해.
쉬는 시간은 나에게 너무도 소중한 시간이야.
난 밥이 소중해. 난 책이 소중해. 난 떠들고 얘기하는 게 소중해. 난 장난치는 게 소중해.
밥처럼 책처럼 떠들고 얘기하는 것처럼 장난치는 것처럼 우리에게 소중한 게 쉬는 시간이야.
내 마음대로 표현 가능한 유일한 시간이라고.
소중한 시간, 소중한 시간.
그래.
그게 내겐 너무 힘든 시간.
왜?
쉬는 시간이 소중하다고.
그래.
그게 내겐 너무 힘든 시간.
왜?
소중한 시간, 난 내가 소중해.
우리도 마찬가지야.
쉬는 시간 내내 난 너무 힘들어. 쉬는 시간은 내게 지옥이야. 바다에 앉아서 난 날 생각해봤어. 내가 당했던 많은 일들을 생각해봤어. 내 생각과는 아무 상관없이 내 물건을 만지고, 내 생각과는 아무 상관없이 심부름을 시키고, 내 생각과는 아무 상관없이 날 때리고, 너희가 소중하다고 생각하는 쉬는 시간만큼 내게 나는 너무도 소중하다고.
설득해볼게, 부탁해볼게, 내 친구들에게 말해줄게. 설득해볼게, 부탁해볼게, 소중하게 대하라고 말이야. 설득해볼게, 부탁해볼게, 쉬는 시간만은 제발 지켜줘. 우리들의 소중한 쉬는 시간을, 급식 시간을 없애지 말아줘 제발.
쉬는 시간, 급식 시간을 없앤다고? 좋은 생각이야.
뭐라고?
쉬는 시간을 없애는 마술을 만드는 거야.
안 돼!
급식 시간을 없애는 마술도 만드는 거야.
안 돼!
자유 시간도 마찬가지야.
안 돼! 쉬는 시간이야 영원하라!
난 쉬는 시간을 없애는 마술을 만들러 가야겠어.
어떻게 이렇게 일이 꼬이지? 우리가 쉬는 시간을 없애라고 알려준 게 되어버렸네. 우리 좀 더 따라가서 설득을 해보자.
그래.
안 돼! 쉬는 시간이 없어진다고? 안 돼!
도영아! 도영아!
너 왜 그래? 무슨 상황이라도 꿨니?
못생겨가지고는 침 닦어.
휴, 꿈이었구나.
넌 원숭이처럼 생겼어.
나 무대까지 하면서 꿈 꿨다?
내가 뭐라 그랬는데?
쉬는 시간이야 영원하라!
그래, 쉬는 시간은 영원해야지. 쉬는 시간을 지키기 위하여 우리 서로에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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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로에게도 잘하자.
얘가 잠이 덜 깼나?
쉬는 시간, 급식 시간, 자유 시간은 우리에게 주어진 아주 아름다운 시간이잖아.
그렇기는 하지.
그런 시간들은 나에게 소중하고 중요하듯이 타인에게도 소중하고 중요한 거야.
어쩌라고.
나의 소중한 것을 지키기 위하여 타인을 괴롭히는 학교 폭력은 절대 하지 말라는 거지. 알겠지?
도향아! 너 선생님이 공부 시간에 코 골고 잠꼬대까지 했다고 청소하래.
그럼 그 정도는 할 수 있지. 우리 쉬는 시간을 지키기 위하여 우리 서로에게 더 잘하자. 알겠지? 알겠지?
청소해!
쉬는 시간이야! 영원하라!
쉬는 시간을 지키기 위하여 학교
절대 안 돼! 우주 속을 탐험하는 신세계에 도착하는 펼쳐지지 다양한 세상, 모든 것이 새롭게 되지. 바로 그건 쉬는 시간, 세상이 바뀌는 시간. 탐험 속에 우리들은 도착한 그곳에서 서로가 연인이 되고 서로가 친구가 되고 소중한 우리의 시간, 세상이 바뀌는 시간. 서로가 연인이라면, 서로가 친구라면 보호해 주어야겠지. 좀 더 아껴줘야겠지. 서로가 소중하니까 모두가 소중한 사람. 서로의 소중한 것을 지키기 위하여 학교 폭력은 절대 안 돼! 감사합니다.